오늘 말씀은 여러분 정직과 관계된 말씀이에요. 정직. 미국에서 사업에 성공한 사람 2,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아주 권위 있는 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 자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을 뭐라고 말합니까 했더니요, 제일 큰 원인이 정직이라고. 난 정직하게 회사를 운영하고 정직하게 경영했습니다. 그랬더니 회사를 경영할 때도 성공했대요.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하루를 행복하려면 이발을 해라. 일주일 동안 행복해지고 싶거든 결혼을 하자. 또 이런 말이 있대요. 한 달 동안 행복하려면 말을 사고 한 해를 행복하게 지내려면 새 집을 지어라. 그러나 평생을 행복하게 지내려면 정직하라. 이런 말이 있대요. 정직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서양 사람들의 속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말 중에, 언어 중에 최고의 언어는 정직한 언어예요. 정직한 말. 사람이 가장 돋보이고 매력적인 부분도 역시 정직함이에요. 저 사람 참 진실해. 저 사람 참 정직해. 이 말처럼 그 사람에게 신뢰가 가고요, 믿음직하고 매력 있는 사람이 없어요. 칸트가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Honesty is the best policy, 이런 말을 했어요. 정직이 가장 좋은 방법이래요. 사업을 하든 정치를 하든 기업을 운영하든 인간관계든 무엇을 하더라도 정직한 자가 제일 훌륭한 방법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해요. 오늘 본문에 다윗이 잠들어 있는 사울의 머리 곁에서 사울의 창하고 사울이 마실 때 썼던 물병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 산 꼭대기에서 잠들어 있는 사울 진영을 해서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먼저는 다윗이 사울 진영에 잠들어 있는 그들을 향해서 사울의 군대 장관, 사울을 호위하고 사울을 지켜줘야만 하는 군대 장관 아브넬을 막 책망했어요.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네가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으니 너는 죽을 죄를 지었다 막 하면서 다윗이 큰 소리로 사울의 군대 장관을 막 책망을 합니다.
한 사람이 사울 왕을 죽이러 장막에 들어갔었는데 너는 잠만 자고 있었느냐? 너 봐라, 여기 증거를 봐라. 창을 보여주고 물병을 딱 보여준 거예요. 아브넬을 책망했는데 이 소리가 딱 들리니까 사울 왕이 그 목소리 음성을 알아듣고 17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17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사울이 다윗의 목소리를 알아듣고요, 이 사울과 다윗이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런데 이 두 사람의 대화가 굉장히 이례적이에요. 이전과 같지가 않아요. 매우 친밀해 보입니다. 사울이 사실 지금 여기까지 왜 온 거예요? 다윗을 잡으려고 온 거 아닙니까? 죽이려고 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딱 알아듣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아들 다윗아. 사울이요, 다윗을 향해서 내 아들 다윗아. 마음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다윗도 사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그의 음성을 내 목소리입니다 라고 사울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18절에 다윗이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사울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이 벼룩같이 아무것도 아닌 나를, 메추라기 같은 나를 왜 쫓아와 나를 여기까지 잡으려고 합니까? 하면서 다윗이 사울에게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19절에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좀 내 말을 좀 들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왕을 충동질해서 나를 잡으려고 하는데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원하신다면 내가 제물처럼 드리겠지만 많은 악한 자들이 나를 훼방하여서 왕으로 나를 잡아들이려고 죽이게 만드는 충동질을 한다면 그 사람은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나로 하나님의 땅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게 이 객지에서 피를 흘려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윗이요, 사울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는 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 말을 해요.
여러분, 이 말 속에는요, 여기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두 명이 나오지요. 한 명은 누구예요? 사울 왕. 기름 부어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죠. 그리고 또 기름 부음 받은 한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 아닙니까? 다윗이 오늘 하는 말이 사울을 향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죽이면 안 된다라고 말할 때 사울을 보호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다윗 자기 자신도 사울이 죽이면 안 된다라는 것을 내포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구약에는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세 명이 있죠. 세 직분이 있어요. 구약에 기름 부음 받은 누굽니까? 첫 번째가 왕, 그리고 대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예요. 선지자. 기름 부음 받은 이 세 직분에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은 다 여호와 하나님이 세우셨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마음대로 죽이고 또 해치지 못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신약시대에는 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신약시대에는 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았죠. 성령으로. 그 다음에 베드로 전서 2장 9절을 보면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읽을 테니까 듣고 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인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래요. 우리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함부로 하지 않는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는요, 성도들을 향해서 누구나 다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존귀한 자요, 사랑하는 자요, 섬기고 아끼고 여러분 서로 위해서 기도해줘야 될 귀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서로 함부로 욕하거나 비난하거나 공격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는 존재들이에요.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만 이 땅에 계셨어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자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정말 형제자매들이 사랑하고 아끼고 품어주고 이해하고 위해서 기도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이 모든 다윗의 말과 호소에는요, 거짓이 없었어요. 오늘 다윗이 사울에게 그의 중심을 표현하고 그가 하는 이야기에는요, 거짓이 없고요, 진실했어요. 다윗은. 다윗의 말이 모두 다 깨끗했어요. 그냥 그 자리에 모면하기 위해서, 그가 존경받기 위해서 살아나고 싶어서 그냥 둘러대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을 향한 적의가 없음을 진심으로 말하는 거예요. 머리맡에서 창과 물병을 가져갈지언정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사울왕을 털끝 하나도 손대지 않았잖아요. 다윗의 말은요, 진실이 있었어요. 다윗의 말은요, 정직한 호소였습니다. 사울에게 다윗은 정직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우리 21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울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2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여러분, 지금 사울이 뭐라고 고백해요? 내가 범죄하였도다. 지금 다윗을 추격해서 여기까지 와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그랬는데 다윗이 정직하고 순수하고 깨끗하게 그의 진심 어린 호소를 하니까 이 말을 듣고요, 사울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내가 범죄했다. 내가 죄를 지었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이제 도망가지 말고 돌아오자. 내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미련한 짓을 했다. 내가 네 앞에 범죄했다. 여러분, 사울이 변했어요. 변했어요. 사울이 잠들기 전까지, 이 다윗의 말을 듣기 전까지는 죽이려고 하는 살기가 등등했는데 이 다윗의 말을 듣고요, 사울의 마음이 녹아지고 내가 잘못했다. 큰 잘못했고 네 앞에 내가 나쁜 짓을 했다. 그렇게 사울의 마음이 완전히 변화가 되었어요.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했던 말의 증거로 창과 물병을 전달합니다. 본인이 이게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다윗의 정직함을 이 물건들로 또 증명하고 있어요. 23절에 다윗의 이 모든 행동과 말을 딱 두 가지 단어로 요약해서 설명을 합니다. 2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할렐루야. 여기에 공의와 신실이라는 말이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공의와 신실. 여기에 신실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충성스럽다, 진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윗은 그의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된 사람이었고요. 사울 왕 앞에서 진실하게 말하고 진실하게 행동했어요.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정직한 사람. 그러니까 사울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자기 잘못을 시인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정직에 힘이 있었어요. 다윗의 정직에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정직에는요 힘이 있습니다. 진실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강팍한 자를 부드럽게 만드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정직함이에요. 순수함이에요. 깨끗함이에요. 진실함이에요. 정직은요, 악한 자를 뉘우치게 만들어요. 여러분, 정직한 사람은 따뜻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다가도 죄를 짓거나 하나님 앞에 속이는 거 있거나 불평하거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드는 감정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어떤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거짓말하고 죄 짓고 여러분 어디 가서 불평 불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렇게 죄를 짓고 허물이 있다라고 생각되면 하나님 앞에 설 때 여러분 어떤 느낌이 제일 먼저 들어요? 죄스러워 부끄럽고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지가 못해요. 당장 내가 위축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 그래요? 저만 그런가? 여러분 전혀 반응이 없네요. 응? 만약에 여러분 죄 짓고 게을러지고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찔림도 없고 그저 당당하다. 더 큰 문제예요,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은 당장 하나님 앞에 죄송해가지고요, 잘 얼굴도 못 들 때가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어찌 됐든지 충성하려고 하고 기도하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어떤 모습으로 때로는 넘어지지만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어때요? 어딘지 모르게 뿌듯하고 당당하잖아요. 당당해. 하나님 앞에 나갈 때도 막 기쁨이 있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 아버지, 아들이 왔습니다. 새벽에 와서 다 기도하려고 오면 하나님, 아들이 왔어요, 아버지. 이런 말 안 나옵니까? 예배당에 딱 앉으면서 하나님 오늘 또 열심히 살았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전에 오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직하게 살면요, 하나님 앞에서도 당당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서도 마음이 막 뿌듯해요. 그런데 거짓말을 했다. 자녀들이 엄마 아빠 앞에 거짓말한 게 있으면 여러분 다 알아요, 몰라요? 부모님들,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한테 거짓말한 거 딱 있으면 여러분 아무리 깜짝하지 해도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그거 다 알거든요. 그네들, 그런데 이 애들이 막 자기네들 깐에는 막 머리를 엄청 굴려가지고 막 이 정도 하면 모르겠지. 그런데 말하는 표정만 봐도 다 알아. 막 혓바닥으로 입술을 막 이렇게 빨아가면서 말하는 거 보면 긴장을 하는 거. 이것이 지금 뭔가 지금 속이는 것이 있고 이게 다 느껴진다니까. 막 그리고 눈이 막 커지고 말이야. 막 숨소리가 커지고 벌써 알잖아요. 그런데 자녀들을 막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요 정직하지 못하면 벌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가 못해. 부끄러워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은 떳떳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고 진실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신자의 정직은 뭐냐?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한번 내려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정직이 뭘까? 세상 기준의 윤리적 도주, 어떤 기준에 맞춰서 한 80% 이상 정도 돼야 진실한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정직한 사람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정직은요, 예수 믿는 우리의 정직은 뭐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범사를 우리의 말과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사는 것, 이게 정직이에요. 예수 믿는 자의 정직, 여호와 하나님 얼굴 앞에 살아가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옆 사람에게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신자의 정직은 하나님 앞에 사는 것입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 속에 살고 가정에 있고 직장과 학교, 우리 이웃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에요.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온 세상에 우리 하나님이 다 바라보고 계시고 그 자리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곳에서도 하나님 얼굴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정직입니다. 학교에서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 정직이지요. 회사에서도 여러분 일터에서도 하나님 앞에 일하는 것처럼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웃과 친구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 관계를 맺는 분들하고도 대화를 하거나 마음을 나누거나 할 때도요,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생각하고 교제하면요, 그게 정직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다윗이요, 오늘 13절부터 25절까지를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러분 이런 말들이 계속 나와요. 여호와께서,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살아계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막 이런 말들이 다윗의 말 중에 몇 번이 나오는지 몰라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신자의 정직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예요. 거짓의 아비. 마귀를 한마디로 성경에서 뭐라고 말했냐? 거짓의 아비 그랬어요. 모든 거짓말의 원흉이 마귀인 거예요. 그리고 그 마귀의 수하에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자들이 하는 것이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신자가, 예수 믿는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은 그러므로 누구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마귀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흑암의 영, 거짓의 영에게. 정직이 정도예요. 정도. 진실하게 사는 것이 바른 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지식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우리 같이 사무엘상을 묵상하고 있는데 사무엘상 2장에 한나의 기도가 나오잖아요. 이 한나의 기도의 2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을 안 해도 마음속에 품은 것까지도 다, 동기도 아세요. 동기도. 생각도 아시고 행동이야 그냥 하시고 말과 모든 걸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지식의 하나님. 내 말과 행동을 하나님의 저울로 다 달아봐요. 정직한가 부정직한가, 진실한가 거짓된가, 믿음으로 사는가 세상의 방식으로 사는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가 세상 방식으로 사는가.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지식의 하나님 앞에 우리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직과 진실이 가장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박영숙이라고 하는 분이 승리하는 아이로 키우려면 지는 법부터 가르쳐라 라고 하는 글을 썼어요. 여기에 아이를 키우는 엄마 아빠 이야기가 나오는데 참 재밌더라고요. 정직하게 해야 된대. 정직하게. 자녀를 기를 때도요, 정직해야 된대. 해열제를 먹이는데요, 유치원 다니는 애한테 엄마가 이렇게 먹였대요. 야, 너 지금 열이 많이 나는데 엄마가 이 약 먹어보니까 달기만 하구만. 자, 아 해가지고 해열제를 딱 먹였대요. 근데 먹고 나서 막 써가지고 애기가 막 울고 불고 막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엄마가 약 먹자 그러면 입 손으로 가리고 온 집안을 막 도망다녔대요. 엄마 말 안 믿고 엄마 미워 막 그러면서 엄마 말을 못 믿는 거예요. 달다고 그랬는데 먹었더니 썼어. 엄마가 거짓말한 거예요. 근데 아빠는요, 그렇게 안 했대. 아빠는 정면 정직하게 말했대. 얘야, 이 약이 사실 쓴데 네가 지금 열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 약을 안 먹으면 너 유치원에 가서 놀 수가 없어. 쓰더라도 네가 참고 꾹 참고 먹으면 열이 떨어져서 이제 유치원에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애기가요, 막 쓰긴 쓴데 아 하고 그 약을 받아 먹었대요. 여러분, 이 아빠 같은 사람 애에게도요 거짓말을 안 하는 거예요. 정직하게 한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이 글에 나와요. 우리 사회에서 이런 아빠 같은 이들은 고지식하다, 융통성이 없다, 세상 물정을 모른다, 심지어는 혼자서만 깨끗한 척한다라는 소리를 듣기 십상이다. 맑은 물에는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는 말이 있듯 속을 털어놓을 만한 동료를 얻는 것도 출세를 하는 것도 쉽지 않다. 아, 이랬어요. 한마디로 적당히 거짓말도 할 줄 알아야 세상 살기가 편해지는 곳이 우리 사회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사회에요 이미 거의 비슷하게 그냥 인정하고 거짓말을 이렇게 다 하고 살고 그냥 그러면서 받아들이고 산다는 거예요. 왜 거짓말을 한다고 그래요? 이 박영숙이라고 하는 분이 이랬어요. 대부분 참말을 했을 때 내게 돌아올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 난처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가족이나 동료를 감싸기 위해, 심지어는 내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도 우리는 거짓말을 한다. 여러분, 내로남불 이런 말도 들어보셨죠? 똑같이 나쁜 짓인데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들이 하면 불륜이라고 그래요. 나한테는 기준이 달라. 나한테는 아주 기준이요, 아주 막 부드러워. 그런데 남에게는 아주 엄격해. 내가 거짓말한 건 거짓말이 아니야, 지혜야. 근데 남들이 거짓말한 거는 새빨간 거짓말이야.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은 다윗이 사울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다윗이 이겼잖아요. 사울이 내 잘못이다, 내가 범죄했다. 여러분, 이렇게 한 거를 보면 이 다윗과 이 사울의 싸움에서 누가 이긴 거예요? 다윗이 이긴 거 아닙니까? 이것은요, 다윗의 진실과 정직의 승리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윗처럼 정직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 사람 앞에서 정직, 부모님과 자녀들에게, 친구들과 직장에서 모두 정직해야 되고요. 나 자신에게도 정직해야 돼요. 잠언의 말씀들을 몇 구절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할렐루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 거짓말하고 이제 담을 쌓고 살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거짓말하지 말고 둘러대지 말고 손해가 올지라도 지금 당장은 부끄러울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 얼굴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힘이요, 이게 능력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놀라운 영적 비결인 줄 믿습니다. 정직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주비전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랜 추격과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도 다윗은 공의와 신실함으로 하나님께 말하고 살고 행동하고 일하였습니다. 사울 왕 앞에서도 그는 정직하게 행하여 마침내 그가 영적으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정직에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진실하신 하나님, 정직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도 하나님, 주님 앞에서 불꽃 같은 하나님 얼굴 앞에서 살아 정직한 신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진실을 말하고 거짓을 멀리하고 악하고 사악한 입술이 되지 아니하고 순전하고 깨끗한 정직한 주의 백성들, 우리 주비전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